음, 맛있겠다. 아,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방 청소 끝났어?
알겠어. 끝. 끝냈어. 먹어도 돼?
자.
아, 좋아. 고마워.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겠다.
음.
나스티아 청소 정말 끝났어?
지금 할게. 어, 어. 음, 좋아. 예. <laughs> 어, 어. 끝. 청소 정리 다 했어, 아빠.
잘했어. 자, 해봐. 아니, 아니, 아니. 하나씩만.
어, 알겠어. 고마워.
우와. 음.
음, 초콜릿. 음.
아우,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잠깐만 기다려. 나 없이 먹지 마.
나 모든 것을 했어.
음, 우리 착한 나스티아, 이리 와봐.
음, 배고파.
맛있게 먹어.
음, 음, <laughs> 음.
먹어볼래? 어? 어? 어?
아빠, 이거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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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제 내 차례예요.
어, 음, 어, 음, 아, 와,
으...
음, 음, 음,
냠냠냠냠냠냠냠냠. 내가 다 먹었어요. 으...
음, 하나, 둘, 셋. 오,
파리들.
오, 이건 진짜 음식이 아니야. 가자. 오! <laughs> 우! 오, 저거 봐. 음? 아, 오.
야, 야!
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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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랴. 출발합니다. 이건 머리, 이건 팔이에요.
와! 으아! 으아!
이 타워 좀 보세요.
<laughs> 오, 오! stacy, 오늘 재밌었어?
네.
이 녀석들! 아우, 정말.
미안해.
자, 이제 음흠. 이 풍선들로 레슨을 가르칠 거예요. 친구들, 이쪽으로 와봐요.
풍선이다.
풍선 안에 서프라이즈가 들어있어요.
만세, 풍선이다. 만세.
자, 이거로 터트려봐요. 조심하면서.
알겠어.
하나, 둘, 셋! <laughs>
응?
이번엔 초록색 풍선. 하나, 둘, 셋!
Oh yeah.
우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와우! 그리고 이게 뭐죠? 이건 어떤 색?
회색.
터트려요! 와우!
다이아몬드.
이번에는 노란색 풍선. 자, 해봐요.
<laughs> 유후!
이게 나올 줄 몰랐어요.
하나 더 터뜨리자.
고! 우와!
멋지다. 구슬이다.
자, 이게 마지막 풍선. 터트려봐요.
하나, 둘, 셋. 어, 슬라임이다. 이건 뭐야?
이거 가지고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 이제 이것만 넣으면 좋아요 눌러줘요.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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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아. 여기. <laughs> 붙잡아.
아빠! 아빠!
여기 있어, 여기. 무슨 일이야?
오늘 나는 공주야.
헉, 어떤 공주이시죠?
시무룩한 거. 드레스 좀 가져와.
네, 네. 어. 자, 여기요, 공주님. 가지고 왔습니다.
핑크? 나 핑크 싫어. 네.
헉, 네, 알겠습니다.
서둘러, 아빠.
자, 이거, 이건 어때요?
<laughs> 그러면
공주님의 왕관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춤춰.
어,
음,
오,
멈춰. 배고파.
음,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자, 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네.
그럼 치킨과 계란 프라이 어때요?
음, 안 돼.
그러면 참치 샌드위치는 어때요?
음, 네.
그러면 피자는 어때요?
좋아.
후,
어, 배불러. 여기요. 왕자님을 데려와.
호호호.
오! 내려와봐, 내려와봐. 왕자로 만들어줄게. 음, 네. 오. 공주님, 왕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로, 이리 와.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야, 이거, 이거 받으시고요. 전, 전 갑니다. 안녕. 음. <laughs>
음, 왜 그래? 난 그녀를 웃게 만들 수 있어. 이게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야.
음흠, 음흠.
안녕, 내가 뭘 가져왔는지 봐.
흠. 나를 위해 이것들을 가져왔니?
음흠.
음, 음.
오.
어, 어, 뭐, 뭐야, 뭐야. 안 돼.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돼.
나한테 드레스 가져다 줄 거야?
공주님, 말씀 좀 해봐요. 숙제는 하셨나? 자, 어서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
음.
하, 공주님이라니 무슨. 내가 왕이다! 흠.
Oops. 음.